너밖에 안.
노래가 높구만.
무대 자체를 어려워했던 친구들도 있었는데
그냥 빨리 보여주세요, 제발.
아이.
완전히 잘해. 있는데 지금 양보해도 되겠어?
평가신데 하고 싶어서 멤버를 사실 뽑았고 한빈이를 생각하고 뽑은 거.
Right이라는 곡에 가장 잘 어울리는 연습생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개인전이 아니라 팀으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형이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말을 해줘서 저는 너무 고마웠고,
한빈이 형은 사실 욕심을 내지 않았었거든요.
저 한번 해보고 싶긴 합니다.
규빈이 대단해.
아, 근데 사실 하고 싶은데 시간연습 때 좀 했어서.
이 멤버에 한정해서 한빈이 형이 한테 킬링 파트를 주는 게 더 어울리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일단 세워드릴게요.
네.
다 그냥 깨끗하게 지우고 네 갈게요.
아, 깨끗하게 지워? 오케이.
똑똑이? 이 똑똑이. 메인 보컬 여기 써주세요.
네.
메인 래퍼 그 대각선 쓸게요. 이제 쭉 진행하고.
한빈이 형이 좀 대체적으로 리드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한빈이는 굉장히 좋은 선생님이거든요.
방향마다 다른데 어떤 식으로 안무가 진행이 되냐면 나나나나 나나나나 이런 식으로 가요.
되게 천천히 차근차근 잘 알려주는 것 같아요.
N3 N 4 N. 그쵸? 나나나나. 요거 손가락 안 필게요. 여기 손가락 안 필게요. 이거. <laughs> 조금 천천히 할게요. 너야. 저의 방식 중 하나이기도 해가지고 저는 마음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평소에 이제 연습을 안 할 때도 많이 붙어서 좀 사적인 얘기도 해서 이제 친구들 파악도 하고 많이 얘기도 나눠보고. 뭐가 지금 제일 규빈이를 좀 힘들게 하는 거야?
따라가지 못하는 거.
에나 자.
아, 자꾸 이쪽으로. 제가 못하면 팀에게 피해가 가니까 베네핏도 못 받으면 다 같이 못 받는 거고.
규빈이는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해서 그런 건 걱정이 안 되는데 이제 그걸 어떻게 하느냐가 좀 이제 중요하잖아. 그걸 좀 형도 도와줄 수 있는 대로 많이 도와주고 싶어요.
네. 너가 어떤 상황이건 간에 너는 아끼는 동생이라고 하는데 너무 감동인 거예요. 같이 살고 싶다. 그러면서 좀 갚아나가고 싶다.
제 꿈이 원래 심리 상담사랑 초등교사였어가지고 그런 거를 여기서 이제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춤 잘 출 것 같아. 아, 그러네.
음악 주세요.
아, 한빈이.
잘한다.
밤하늘을 너와 내가.
네.
내 우주는 전부 너야. 내 우주는 전부 너야.
아, 미치겠다.
나 이게.
아, 심장.
성한빈! 성한빈! 킬링 파트에 대한 몫을 한 것 같았고 그래서 행복하고 뿌듯합니다.
예, 1만 점씩 부여됩니다. K팀.
와, M 카운트다운은 진짜 너무 큰 것 같아요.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멤버들.